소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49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양력 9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모두 폭염 속에서 건강 잘 챙기고 계신지요? 이럴 때일수록 몸을 잘 챙기셔야 합니다. 아침부터 무더위가 시작되지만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기력이 생기고 복을 끌어모을 겁니다. 9월도 잘 살아내 봅시다. 큰 복 받는 한 달 보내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한 가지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먼저 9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요행을 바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흐름이 나쁜 달은 아니지만 횡재나 요행과는 인연이 없으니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일들을 하셔야 합니다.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면 실망이 앞설 수 있으니 긴 안목으로 사람을 만나시면 목적은 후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는 없을 터이니 공연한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크게 되는 일은 없을 것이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기대와 노력 이상의 성과를 바라지 말아야 하는 달이니 노력을 통해서 얻어야 합니다. 소모적인 시간이 되지 않도록 시간 활용에 신경을 써야겠군요. 자신을 지나치게 표현하려 하면 오히려 대인관계에 손상이 옵니다. 이번 달은 물 흐르듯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은 사교술이 되겠군요. 새롭게 시작하거나 계획하는 일에 주변을 끌어들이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사랑을 확실하게 해줄 기회가 마련될 것입니다. 관계가 좋은 시기이니 서로에 대한 믿음이 커질 것입니다. 새롭게 인연을 구하는 분들은 좋은 만남이 가능한 달입니다. 그러나 너무 서두르지는 말아야 합니다. 자연스러운 만남을 이어가도 충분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재정에 대한 운용 감각이 좋은 시기군요. 그러나 지나치게 크게 운용하는 것은 삼가야 합니다. 운용감이 좋다는 것은 수익을 늘리는 것만 포함된 것이 아니라 손실을 줄이는 것도 해당됩니다. 이성적인 판단이 잘 되는 시기이니 무모한 결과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현실적인 결과를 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섣불리 새로운 분야에 대한 진행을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기존의 일도 틀어지는 시기이니 새로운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지금은 활동성을 키우는 것보다는 기존의 것을 다시 점검하는 것이 오히려 지혜가 됩니다. 도움의 기운이 원활한 달은 아닙니다. 설령 도움을 받는다 해도 순수한 도움은 아니군요. 나중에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타인과 연관되어 책임을 떠맡게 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주변을 잘 살펴야 합니다. 지위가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책임만 부여되는 것이니 소속한 곳에서 좋지 못한 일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은 소속한 곳에 지나치게 집중하지 마시고 한 발 물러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좋은 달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쁜 달도 아닙니다. 흐름이 평이한 달은 자신의 노력이 운의 크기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의 흐름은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그러나 수익의 규모는 그다지 크지 않군요. 그래도 꾸준한 수익의 흐름이니 활용을 통해 충분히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흐름입니다. 행운의 요소가 많은 달이니 내기를 해도 이기는 시기네요. 이성적인 판단과 재물의 흐름에 대한 직감이 탁월한 시기이니 무모하게 시간을 죽이거나 기다리는 투자는 가급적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흐름을 활용하되 자신이 직접 다룰 수 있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성과가 있는 시기이니 수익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흐름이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굳이 말로써 사랑을 확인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직 확신이 들지 않은 연인이 있다면 이번 달은 편하게 친구로서 약간의 거리감을 두면서 편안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말이 아니라 서로가 느끼는 사랑을 하면 관계가 급속히 발전될 것입니다. 솔로들은 사랑보다는 우정으로서 접근해야 합니다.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면 편한 친구로서 다가오는 이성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발전되는 인연이 있을 것이니 서두르지 않는다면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은 이번 달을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기회가 있었으나 휴식을 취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번 달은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 반드시 몸을 다소 처지게 만드십시오. 가벼운 운동이나 산보 혹은 반신욕 등 몸에서 땀이 많이 나면서 육체적으로 덜 피곤한 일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찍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달 같은 달은 낮 시간을 활용하여 사우나와 수면을 잠깐이라도 취하시면 묵은 피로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재정의 흐름이 좋은 달입니다. 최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계약이나 매물을 접하는 감각적인 능력이 잘 발달하는 달이지요.
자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활용 가치가 높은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7, 11, 12, 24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6, 8, 18, 20, 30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3, 15, 27, 1, 5, 9, 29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7, 11, 12, 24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 3, 5, 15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2, 18, 23, 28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12, 18, 24, 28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7, 11, 14, 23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7, 11, 12, 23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6, 8, 18, 20, 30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3, 15, 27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 5, 9, 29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경계해야 할 날들만 조심하시면 되는 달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무난하지만 결과면에서는 좋은 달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3, 15, 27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 5, 9, 29일입니다. 평상시에 물을 가까이 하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수기운을 통해 마귀를 어느 정도 정화시키게 됩니다. 잠자리나 일하는 곳 가까이에 가습기나 물컵에 물을 담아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흰색이며 숫자는 2, 25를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추석이 빠릅니다. 9월 중순이 추석이지요. 음력으로 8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며 연중 가장 으뜸인 명절입니다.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니 반드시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서 소원을 비십시오. 운수대통의 시작은 바로 추석날입니다. 추석날 진심으로 기도를 올리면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9월은 풍요로운 달입니다. 예로부터 풍요로운 수확에 감사하는 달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달입니다.
또한 가족 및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하여 안부를 묻거나 간단하게라도 추석 인사를 꼭 나누십시오. 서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기에 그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을 겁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마음껏 표현하십시오. 한 번이 어렵지 계속하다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아낌없이 표현하십시오. 행복이란 별거 없습니다. 기준치를 낮추면 됩니다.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습니다. 남들은 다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남들도 내가 더 행복해 보이겠지요. 누구나 자신의 길만 걸어갑니다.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나만의 길만 뚜벅뚜벅 걸어갈 뿐입니다. 내 길 속에서 작은 즐거움과 감사할 일을 하나씩 찾으십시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은 시작합니다. 기준을 낮추면 행복해집니다. 명심하십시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됩니다. 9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두 잘 살아낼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선생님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운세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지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9월도 잘 살아낼 겁니다. 선생님들은 강인합니다. 9월도 함께 잘 살아봅시다. 늘 성공과 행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한 가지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